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대홍수 직후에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노아와 그리고 그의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노아의 세 아들 곧 함과 야벳, 셈을 통해서 역사 속에서 성취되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노아의 방주가 머무르는 곳은 아라랏산 지역은 머물렀던 이 아라랏산 지역은 이 고대 아르메니아 지역으로 옛 대륙의 중심지로서 이 지브랄타에서 바이칼 해협에 이르는 내륙 수로의 중심지였습니다. 또한 코가서족과 게르만족의 정착지를 통과하는 이 중심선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희망봉에서 베링 해협에 이르는 경계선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노아의 세 아들들에게서 나온 후손들이 이 각자의 특성에 따라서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등지로 퍼져나가는데 이보다 더 적합한 곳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이후의 인류의 번성과 확장을 위해서 이 노아의 방주를 바로 이곳으로 이끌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보기에 단순하고 무미건조한 듯한 보이는 족보의 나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오묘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깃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노아의 이 세 아들들에게서 퍼져나간 고대 민족들의 그 발자취를 통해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1절 말씀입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하나님께서는 홍수 이후에 노아에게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복된 말씀입니다. 비록 죄 때문에 심판을 받기는 했지만 하나님은 인간에게 복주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현실로 나타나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인 셈과 함과 이 야벳의 자손들은 이 성경의 약속대로 흩어져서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아들이 이렇게 번성하게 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 창세기 9장 1절 말씀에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약속하셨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는 그 말씀의 구체적인 성취였습니다. 노아가 건강하고 인간적으로 탁월해서 이렇게 번성하게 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에 그들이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성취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창세기 10장 말씀에서 소개되어지고 있는 사람의 총수는 70명입니다. 야벳의 자손은 14명, 그리고 함의 자손은 30명, 셈의 자손은 26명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합하면 70명입니다. 이 70명이 수많은 족속과 방언 그리고 나라가 되어진 것입니다. 노아의 세 자녀는 흩어져서 종족을 번식했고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와 종족의 기원은 바로 이 노아의 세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노아를 거쳐서 아담에게서부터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아담 때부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는 이 언약의 말씀이 노아를 거쳐서 오늘날의 우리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을 모세로부터 전해 듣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70이라는 이 숫자를 대하게 될 때 자신들의 처지를 금방 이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조상인 야곱이 요셉의 도움으로 애굽으로 정착하려 내려갔던 이 숫자가 바로 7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400년 만에 장정만 60만 명, 그리고 부녀자들을 합한 이 숫자가 200만 숫자까지 애굽에서 증가하여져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해 행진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인간의 존재나 구원이 인간의 조건이나 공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이 만들어진 계기는 우주의 어떠한 우연으로 생겨났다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거대한 폭발로 인해서 이 지구가 생겨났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우리 인류 또한 어떤 작은 미생물이 우연으로 인해서 원숭이가 되어지고 어떠한 우연으로 인해서 인간으로 진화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그 어떠한 우연이 아니라 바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셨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약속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을 나누시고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영광을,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정죄의 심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인 성경을 믿어 의심치 말고 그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음으로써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다 떠나간 어느 시골 운동장 한 구석 가운데 어느 한 신사가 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어떠한 청년이 급히 운동장으로 올라와 그 신사에게 향해 달려갔습니다. 신사는 어릴 적 친구와 나이가 50이 되면은 이 운동장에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그 자리에 나와왔습니다. 그런데 그 신사에게로 다가오던 청년이 이 신사에게 묻습니다. 저기 혹시 어릴 적 친구를 만나러 오셨습니까? 자신의 친구와의 약속을 알고 있는 듯한 이 청년의 모습이 참으로 의아해 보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누구십니까? 네, 저는 그 약속하신 분의 아들입니다. 저의 아버지는 얼마 전에 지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에 어릴 적 친구와 약속을 했다면서 오늘이 되면은 대신 만나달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사는 그 친구의 죽음이 매우 슬펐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켜준 그 친구의 마음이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어릴 적 맺었던 그 약속이 나이가 50이 되는 그날까지, 그리고 죽어서도 지키려 했던 그 모습이 너무나도 고마웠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쉽게 약속을 하고 살아갑니다. 약속은 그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게다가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을 불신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 자녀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약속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상 가운데 수많은 방언과 민족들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바로 노아와 노아의 세 아들들에게 한 그 언약을 통해서 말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주님께서 마지막 날 반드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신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께서는 믿음으로 인하여 환난 당하고 있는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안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을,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뤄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음으로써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며 영원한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32절 말씀입니다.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창세기 10장 말씀은 계속해서 이 노아의 세 자녀인 셈과 함과 야벳의 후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목적은 이 족보를 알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노아의 자녀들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더럽고 추악하며 구원의 가능성마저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들 만큼 죄로 가득 찬 자들의 모습과 놀랍게도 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소수의 사람들로 나뉘어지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노아의 세 자녀들은 하나님이 없는 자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이 없는 자들의 첫 번째 그룹인 이 야벳의 후손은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색, 디라스입니다. 주로 소아시아와 유럽 족속이 바로 이 야벳의 후손들입니다. 두 번째 그룹인 함의 후손은 함의 후손입니다. 함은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함의 후손은 이스라엘 백성과 끊임없이 전쟁을 했던 그런 족속들이었습니다. 유럽의 조상들은 이 야벳의 족속이었고 중동과 남아프리카와 이집트 지역에는 주로 함 계열의 족속들이 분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야벳과 함의 족보를 바라보면서 바로 그들이 이 역사의 근간인 중동을 중심으로 한 애굽 문화와 중동 문화를 만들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론은 바로 바벨탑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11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그들은 시날 땅으로 가서 흩어짐을 면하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인간은 자신이 주인이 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안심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자신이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공격할까봐 성을 계속해서 쌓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자신이 그 성 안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1장 말씀에서 바벨탑 사건 이후 가운데 세 아들 중심에서 셈의 족보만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셈은 노아의 세 아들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유일하게 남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인간의 운명은 이렇게 결정되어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와 복을 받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섬기지도 않는 자들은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하나님을 대항해서 자기들끼리 잘 살아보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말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며 끝이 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도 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반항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반항하는 자들은 이 세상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어느 종교를 믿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이 기독교에게 이기적이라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 가운데 이익을 가져다는 그 종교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의 삶 가운데 자신이 주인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바쳐주는 그 종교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자신의 삶을 최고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다라고 확신하는 자들입니다. 세상에 어떠한 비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끝까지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을 믿어 의심치 않는 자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을 끝까지 믿으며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모든 사람들 중에서 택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손바닥에 기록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택했고 구원했고 잊지 않고 복을 주겠다라는 그 약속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목회하는 어느 목사님의 간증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대통령이 취임하는 자리이든 국회를 진행하는 자리이든 목사님이 와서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미국에서 있던 그 목사님이 기도하는 동영상 하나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어느 흑인 목사님이 나오셔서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는 자리 가운데서 이 바이든 대통령을 축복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는 말 대신해서 여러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기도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목사님은 하원의회 시작 전에 세계 여러 종교의 이름으로 그리고 세상의 여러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Amen, A woman이라고 하며 기도를 마쳤습니다. 세상의 시선 때문에 목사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마쳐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멘은 히브리어로 그렇습니다. 그 말에 동의합니다라는 말인데 마치 젠더를 설명하듯이 Amen, A woman으로 마치는 그 모습을 보고서 저 또한 적잖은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간증에 나선 목사님께서도 어느 의회의 초청을 받아서 기도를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주최 측에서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목사님, 최대한 기독교적인 언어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 목사님께서는 이에 상관하지 않으시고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지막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자리에 있었던 수많은 미국인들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더랍니다. 그리고 와서 그 목사님께 묻기를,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 다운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데 다른 목사님들에게서 그 모습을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진짜 그리스도인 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세상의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법 가운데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언약을 믿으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 확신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그를 더욱 하나님 영광 가운데 들어 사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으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확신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자녀 삼아주시어 하늘나라 소망을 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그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대홍수 심판 이후에 살아남은 노아와 노아의 세 자녀들의 족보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름도 어려운 이 여러 인물들이 연속적으로 등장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이 따분하게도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언약을 베풀어 주시고 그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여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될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해 헤매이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도 세상 가운데 눌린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받도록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야벳과 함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멈추어버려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셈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아 주님 오실 그날 가운데 주님 품에 안기어서 주님과 영원히 하나님 나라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또다시 살아갈 새 힘과 능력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따라 늘 주님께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죄인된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이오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 감당 못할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옵기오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여 주셔서 언약 백성 삼아주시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꿈꾸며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로 인하여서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과 주님께서 이 땅 위에 심판자로 다시 오시겠다라는 그 언약으로 우리를 붙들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붙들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그 어떤 어려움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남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늘 말씀으로 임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